야, 어, 펑크 비켜! <laughs> 남들이 그랬어요. 미친놈 뭐하는 짓이 알아봤고요. 한때 일본 애니메인데, 네, 지금 오늘부터는 다 사라지겠고요.
예, 예.
일단 이 파트는 이제 뭐 게임 난투!
난투!
네, 안녕하십니까. 게임 난투가 벌써 이제 2화를 맞이했습니다. 박수! <laughs> 예, 게시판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싸우고 계시는데, 순수한 의도는 이거예요. 이거 우리가 이 게임이 좋다 나쁘다 평가한 게 아니고, 저희도 이제 게이머의 한 사람으로서 이제 이 게임은 좀 재밌을 것 같다, 아니다, 재미없을 것 같다라는 거 제시를 해주고, 예, 그거에 따라서 다른 이제 게이머 분들이 자신의 의견을 이렇게 내세우는 거니까, 예, 지금처럼 <laughs> 많이 싸워주세요. <laughs> 예, 옆에는 아킴씨 나와 계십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환절기 건강 다들 괜찮으신가요?
아, 우리가 이거 너무 길다는 의견이 있어가지고, 우리가 저번에 보니까 30분이 나왔잖아?
네. 예, 예.
<laughs> 드라마야? <laughs> 보통 미드가 24분 그 정도 끊는데, 길더나. 예, 그래가지고 좀 이게 간결하게 하는 게, 예, 듣는 분들도 좀 쉽지 않을까, 생각을 하는데 또 안 들으러 갈 것 같아요.
예.
우리가 스타일이.
뭐, 이렇게 재밌게 즐겨주세요.
아, 이번에 나온 거, 들고 나온 게임은 EZ2ON입니다.
네네.
<clears throat> EZ2ON 하면은 옛날 오락실을 많이 가셨던 분은, 예, 잘 알고 계실 게임입니다. 하지만 저는 오락실 안 가고 열심히 공부를 했던 사람인데, 예, 옆에서 오락실을 많이 다녔다, 아킴씨가.
<laughs> 아, 전혀 믿음이 안 가는데요. 네네.
또 오락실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줘요.
예, 오락실에 이제 이 게임이 처음에 나오게 된 게 이제 EZ2DJ라고 99년 3월에 처음 그 선보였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이제 그 EZ2DJ를 시작으로 해서 리듬 액션 게임이 많이 나왔죠. 뭐 몸으로 뛰는 뭐 펌프라든지 그런 식으로 막 맨날 오락실 가면 사람들 막 총 쏘고 그러던 것에서 탈피해서 이제 몸으로 하는 게임 그런 게 인기를 많이 얻었습니다.
아, 예, 그랬던 거를 이제 들고 나왔죠. 온라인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나온 게 이제 EZ2ON인데, 어느 회사에서 만들었나?
네. 예, 레트로 게임즈에서 이제 EZ2DJ의 그 음원들을 직접 구매해서 또 개발자들이 직접 많이 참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새로 예, 레트로 게임즈라고 예, 예.
메트로? 아, 레트로? 우리 신문 메트로인 줄.
<laughs> 네.
<laughs> 네? 좀 신생 개발사인가?
그렇죠. 이 게임을 위해서 EZ2ON을 가지고 새롭게 출발한 그런 게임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여기서 이제 뭐 플레이 방식은 또 알려드리면은, 가장 쉬운 건 이즈 버전, 이즈 버전을 가면은 4개 키로 이용을 할 수 있고, 4개 키니까 손가락 2개로 하면은 2개 2개씩, 예, 가게 되고, 그 다음에 높은 게 이제 6개, 여기에 뭐 스트리트 믹스 버전이라고 그러네.
네. 예, 예. 예. 네. 예.
중급자 코스 가면 이제 손가락 3개씩 2개 세트 아이템으로 가는 거고, 최상급이면 이제 8 키보드.
<laughs> 네.
아, 나 죽어도 못하겠더라고, 이걸.
와, 진짜요.
예, 요게 이제 상급자 전용 클럽 믹스로 하는데, 나이 어리신 분들 잘 하시더라고요.
예.
예.
예, 곧잘 하죠.
나이 30 넘어가신 분들은 좀 피하는 게 <laughs> 예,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래도 뭐 게임이네. 그 음악이 잘 모르는 음악이어도 경쾌한 게 많이 있어서, 예, 재밌게 즐겼습니다.
예.
그 여기 뭐 이제 그 핀트에 따라서 나눠진 다음에, 뭐 쿨이나, 이게 쿨이 꼭, 이게 쿨 그래야 되나?
그렇죠. 예.
K가 들어가는 거?
예, 케이쿨이라고 합니다.
아, K쿨이야?
예.
아, 미안. <laughs> 무식해서. <laughs> K쿨, 뭐, cool, good, 뭐, 미스, 페일이 있는데, 요거는 이제 눌렀을 때 얼만큼 정확하냐.
예.
예, 뭐 0.5초 잡아낸 다음에, 요게 0.1초인가?
예, 그렇다대요.
예, 그래갖고, 이거를 이제 미스나 페일이 많이 나오면은 그 음악이 끝나기 전에, 예, 죽어버리고요.
네. <laughs>
<laughs> 이제 최소한 good이 나와야 됩니다.
예.
저는 good까지, 아니, 쿨까지 보고 K쿨까지 못 봤네.
저는 상당히 드물게 이제 케이콜 한 두 번 찍고요.
어쩌다.
예, 대부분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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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겨우겨우 살아갑니다.
예, 전문 용어로 거의 뽀르쿠라고. <laughs> 예, 뽀르쿠 저도 가끔 뽀르쿠 나는데, 특히 이게 일정 그 리듬을 쭉 내려온 게 있어요.
예.
따다다, 따다다, 따다다 하는데, 이게 한번 엇갈리면 <laughs> 후크가 안 돼.
네.
엇박자, 인생 엇박자.
맞아요. 진짜 어려워요.
그래서 이제 한 방에 막 HP가 다 달아가지고 죽는다는 게 있습니다.
예.
네. 그리고 이제 이게 온라인 게임이다 보니까, 좀 인터페이스를 바꿀 수가 있어요.
네.
키를 내가 원하는 키로 할 수가 있는데, 옛날 뭐, 뭐지? 그, 리듬 액션 게임 중에 98년도, 7년도에 막 유행했던 게 있었는데, 아, 비트매니아.
아, 비트매니아요?
<laughs> 바로 모르는, <laughs> 예, 비트매니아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을 이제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데, 겹쳐가지고 이렇게 하는, 예, 그런 게 있었는데, 그러면 그때는 키를 조정을 아마 하는 게 없었을 거예요.
예, 예. 예, 그렇습니다. 예.
도스게임이었고. 근데 이번에는, 키를 자기 마음대로 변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.
그렇죠. 아주 좋죠.
조입해도 되나? 아,
조이패드는 아마 아직 확인을 못했는데, 예, 조이패드로 하면 더 어지럽지 않을까요?
더 힘들겠다, 조입해도. <laughs> 4키 같은 경우에는 가능, 꾸물꾸물하고.
아, 그건 괜찮은 것 같아요.
아직 확인된 바 없습니다. 조이패드 되는지 안 되는지.
네.
예, 된다고 조이패드 직접 해보신 분은, 예, 리플 좀 달아주세요. 조이패드 됩니다라고.
네.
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에게는, 감사를 드립니다.
<laughs> 뭐 특별한 건 없고요.
아, 요즘 나 좀 돈 갚을 때가 있어가지고.
아, 네.
<laughs> 예, 피를 말립니다. 예, 그리고 뭐 부가적으로 나오는 거, 아바타 그런 것 좀 알려주세요.
예, 이 게임의 인터페이스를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자기가 게임을 많이 해서 포인트를 많이 얻으면 뭐 아바타, 그리고 이제 노드라고 해서 그 내려오는 것들을 맞출 수 있거나 그 자기가 플레이하는 것의 스킨, 그 이제 스페셜 아이템이라고 해서 게임 플레이에 직접 영향을 주는 기능, 뭐 속도를 느리게 한다든지, 뭐 오히려 더 빠르게 한다든지, 예, 그리고 고수들은 이제 그런 식으로도 하겠죠.
아, 내 거를? 남의 거를 건들 수는 없나?
예, 남의 거를 건드는 것은 아직 그 단체 플레이에 이제 서로 겨루는 모드에는 아직 특별히 공격성 아이템은 없고요. 어쨌든 이런 아이템들을 구매해서 자기만의 그런 인터페이스를 꾸밀 수 있습니다.
내 생각에는 이걸 아이템전 해가지고 상대편을 갑자기 느리게 한다든가 이런 거 좀 갑자기 가운데 무슨 뭐 박스가 나와갖고 가린다든가.
네. <laughs> 네, 그거 상당히 전투 모드 살벌하겠는데요.
<laughs> 아이템전. 예, 요거 채택되면은 저 아이디어 주세요. 저 특허 내려갑니다.
<laughs> 뭐, OST 그냥 하나 던져주시면 돼요.
<laughs> 아, 그러면은 스킨 같은 거 바꾸면은 내가 스킨 바꾸는 거잖아.
예, 그렇습니다.
그래? 나 같으면 뭐 호러물 뭐 이런 걸 스킨 해가지고. <laughs> 요즘 여름이잖아, 여름.
<laughs> 뭐, 그런 것도 한번 여름에 추가해주면 많이 하실 것 같아요.
호러 스킨, 뭐 무이라든가 주온, 뭐 이런 거.
아우, 주원, 그건 좀, 밤에 혼자 하면 무섭겠는데요?
<laughs> 낮에 혼자도 무서워.
<laughs>
<laughs> 아, 깜짝 뉴스. 예, 머드포유 오시면은, 예,
네, 네.